수포자도 세 번 정독하면 수잘알이 될 수 있다. 수학은 시다. 수학이 시라니 이상하신가요? 한글로 적혀 있는데 시를 이해하기 위해서 해설을 들어야 하는 일이 영 낯선 일은 아닙니다. 고전시는 지금 쓰는 용어가 아니어서 해설이 붙기도 하지만 현대시도 분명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단어로 쓰인 시도 해설이 있어요. 시를 잘 감상하는 사람은 어떤 단어 혹은 규칙을 이루었을 때 이면에 숨겨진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를 위해 해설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파르란이라는 단어는 머리의 상태뿐 아니라 푸른 계열의 색이 갖는 슬픔까지 함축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학도 비슷합니다. 기호 자체가 이미 함축적으로 내용을 담고 있으나 몇 가지 성질들이 모였을 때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어떤 지점이 있습니다. 수학 공부를 오래 할수록 이 지점을 바라보는 것이 쉽게 됐고 문제 의도를 금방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수포자도 세 번 정독하면 수잘알이 될 수 있습니다. 나만 알고 싶은 공부법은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